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공인중개사입니다. 예쁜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철근 콘크리트조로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진 집이고요. 제가 요 집의 내력을 잘 압니다. 건축 단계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견고하게 지어진 집이 되겠습니다. 시골 오시면서 조금 가벼운 집은 싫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철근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지어진 집을 찾으시는 분들 계신데 그런 분들 관심을 얼른 가지셔야 될 것 같고요. 요즘 이제 뭐 집값들이 자재비나 뭐 이런 상승 요인으로 인해서 굉장히 비싼데 지금 오늘 너무 착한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물건 보시는 분들 얼른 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 내 걸로 만드셨으면 하는 욕심을 좀 가져봅니다. 일단 대략적인 개요를 말씀드릴게요. 전체 면적이 496제곱미터입니다. 평으로 150평 대지 위에 지금 보이는 예쁜 집 건축 면적은 107.44, 37평짜리입니다. 한 27평, 한 30평 정도만 되셔도 사실은 전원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신데요. 조금 좀 넓은 걸 원하시는 분들 계세요. 30평도 조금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그런 분들한테 아주 딱인 집이 아닐까 싶어요. 37평인데요. 아주 널널합니다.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자, 철근 콘크리트 조로 2016년도에 준공이 된 집이 되겠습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요. 이렇게 많이 상하거나 이러지 않았습니다. 오셔서 나중에 도배장판 정도 하시면 제가 볼 때는 커다랗게 손보실 건 없을 것 같고요. 보통 다들 아시다시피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들이요, 견고하죠. 굉장히 견고하고 벌써 보기에도 되게 탄탄해 보입니다. 외벽은 저렇게 벽돌로 마감을 하셨죠. 느낌도 굉장히 좋고 벽체도 두껍고 그렇습니다. 식수는 지금 현재로서는 지하수를 드십니다. 이웃집이 지금 이렇게 지금 세 집이 있는데요. 공동으로 지하수를 쓰시는 걸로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저 큰 길까지는 수도가 지나갔는데 지금 여기 작은 동네 쪽으로는 아직 방향을 틀질 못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마 얘기로는 한 내년 봄쯤, 확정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한 내년 봄쯤이면 작업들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저쪽에 이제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6번 국도입니다. 6번 국도. 6번 국도에서 여기까지 한 직선거리로 한 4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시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주변 환경도 좋죠. 자, 뒤쪽에 나지막한 산이 있고요. 자, 하늘의 모습이 오늘 굉장히 예쁩니다.
자, 앞쪽엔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연못이 있어요. 자, 요 연못은 뭐 이제 계속 요 상태로 가는 건 아니고요. 아마 요게 매립하실 생각이신가 봐요. 땅 주인분께서 아마 매립을 하시게 되면 앞쪽으로도 넓은 터가 생깁니다. 추가적으로 나중에 땅을 구입하실 수도 있는, 요게 지금 150평이니까요. 요게 좀 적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앞쪽의 땅을 조금 더 잘라서 나중에 구입을 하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조용한 마을에 아주 따뜻하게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시기도 좋아요. 둔내 IC까지도 한 20분 정도, 시내 또 KTX역까지도 한 20분 정도 이렇게 걸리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아마 주차장은 요 부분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저 반대쪽에도 터가 좀 있는데 차는 이쪽에 뭐 두 대 넉넉하게 되실 것 같아요. 자, 땅의 경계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임장하러 오시게 되면 그때 경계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앞쪽에 커다랗게 뭐 텃밭이나 이런 데 욕심이 없으셨던 모양이세요. 꽃밭으로 꾸며 놓으셨어요. 자, 그것도 이쁘죠. 나중에 요거를 나는 꽃밭보다는 텃밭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걷어내시고 여기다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죠. 자, 앞쪽으로도 뭐 아로니아 나무들이 키 큰 나무들이 있네요. 자, 좋습니다. 자, 벌써 보기에도 탄탄해 보이고요. 외부로는 저렇게 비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처마가 녹슬지 않는 재질로 해서 튼튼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저런 부분 안 돼 있는 부분들은 뭐랄까요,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좀 있어요. 해 비치는 것도 그렇고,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뭐 빨래 말리시기도 그렇고, 저 처마 밑에서 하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자, 여기다 대시고 이렇게 올라가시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외부 한번 이렇게 돌아볼게요. 자, 주차장은 이렇게 잡석으로 마무리가 돼 있고요. 나중에 오셔서 조금 좀 가꾸시면 더 예뻐지겠죠. 자, 뒤편의 모습입니다. 자, 들어오는 길이요. 일정 부분은 시멘트 포장이 돼 있고 또 어떤 부분은 포장이 돼 있질 않습니다. 근데 요 뒤에 아주 예쁜 단지가 하나 들어오는데 그 단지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조성이 되면서 지금 여기 들어오는 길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포장이 다 될 거고요. 자, 요쪽으로도 터가 좀 있으세요. 그래서 여기다 차를 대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쁩니다. 이렇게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요쪽을 텃밭으로 쓰시고 계시군요. 땅콩도 심어 놓으셨고 깻잎도 보이고 그러네요.
그냥 보기에도 굉장히 탄탄해 보이고요. 지금 재료들이 지금 여기 대리석 바닥인데 좋습니다. 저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막 짓는 집에는 저게 잘 쓰기가 쉽지 않죠. 비싸서. 자, 아주 좋은 재료로 예전에 아주 잘 지어진 집입니다. 자, 요게 처마 밑이거든요. 요 부분에서 이제 아마 시간을 많이 보내시게 될 겁니다. 좋죠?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신발장이 있죠. 신발장 제법 규격 사이즈가 큽니다. 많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현관 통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넓은 거실이 나오죠. 거실에서 생활하시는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시골 오시면 예전처럼 이렇게 방에 갇혀서 생활하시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오셔서 거실에서 이제 가족분들이랑 담소 나누시고 보내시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넓은 거실을 좋아합니다. 또 이렇게 주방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형 주방 있죠. 같이 마주 보시면서 요리도 하시고 대화할 수 있는 이런 구조 되게 좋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요, 아주 굵은 대들보가 올라가 있어요. 자, 철근 콘크리트 집이지만 저 대들보가 아주 단단하게 또 지켜주고 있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원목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아주 든든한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앞쪽에 이런 전경 보실 수 있죠? 자, 저기 차들 지나가는 저 길이 6번 국도입니다. 왼쪽으로 가시면 횡성, 서울 쪽이 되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평창, 강릉 쪽이 됩니다. 한 400m 정도 거리 돼요. 좋습니다. 생동감도 있고 차 지나가는 거 보니까. 그리고 저 앞쪽에는 예쁜 카페가 하나 들어왔네요. 인공 폭포도 보이고 그런데 밤에 불을 켜놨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자, 그 모습도 굉장히 좋고요. 앞에 연못도 좋아요. 요거 언제 없어질지 모르지만 요거 있을 때까지는 큰 고기도 많답니다. 낚시도 하실 수 있는 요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좋죠? 자, 요렇게 돌았습니다. 자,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일자 형태고 측면으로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로서는 인덕션을 쓰고 계신데요. 가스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외부에 보니까 가스 연결 밸브가 있던데 가스 쓰셔서 가스로 요리하셔도 되고요. 지금은 지하수를 쓰신다고 말씀드렸죠. 내년 봄쯤 수도가 오게 되면 그때 상수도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예전에 지어진 집인데도요, 커다란 냉장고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붙습니다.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방이 3개입니다. 자, 여기부터 자, 보시면 중간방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이즈 제법 크고요. 해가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동 욕실이 되겠습니다. 제법 넓죠? 자, 오셔서 조금 청소만 한번, 입주 청소만 한번 깨끗이 하시면 커다랗게 손보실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진짜 작은 방이네요. 보통 이런 방들은 짐 같은 거 이렇게 한 군데로 모으셔서 옷방 같은 걸로 사용을 많이 하시던데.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들어가겠죠. 굉장히 넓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시는 분이 악기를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보니까. 어이구, 야, 여기 시골 들어오시면 악기 하나씩 하시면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들 보내시던데. 자, 보십시오. 큰 창이 있습니다. 외부로부터 아주 밝은 햇살도 들어오고요. 자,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한 5m 이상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자, 탄탄한 집 찾으시는 분들한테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외부에서도 그렇고 안쪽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견고한 느낌을 받고요. 그리고 요거 제가 공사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내력을 잘 아는 집입니다. 좋은 재료로 아주 탄탄하게 잘 지어진 집이고, 더더군다나 지금 굉장히 착한 금액으로 지금 요거를 내놓으셨기 때문에 철근 콘크리트 집, 탄탄한 집 찾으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얼른 달려오셔야 됩니다. 얼른 달려오셔서 요거 어떤 분이 가져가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앞쪽의 모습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요런 전경을 늘 보실 수 있고요. 조용합니다. 파란 하늘도 아주 예쁘고요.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